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 시간입니다. 최근 시장이 부진하죠. 자, 하지만은 이 부진의 원인이었던 이 규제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전망한 그런 어, 이슈가 있어서 화제입니다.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와 달리 자, 일제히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상승률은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 차트를 열어봐서 간밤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제 자정을 기점으로 어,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세가 분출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육천사백 달러에서 단기적으로 한 육천팔백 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 어, 상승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 한 육천칠백 달러 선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인 저항선을 일단 돌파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단기적인 저항선이라고 일러드렸던 육천칠백 달러, 거기를 현재, 어, 지지선으로 유지를 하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어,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어, 상승을 해줘야만 이후에 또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명 암호화폐 헤지펀드죠. 멀티코인 캐피탈의 펀드 매니저가 자, 많은 투자자들이 현재 이 규제 때문에 이 암호화폐 시장이 출렁이고 불안에 떨고, 자, 그렇다고 하지만은 자, 앞으로 일 년 안에 이러한 규제가 어느 정도 완비가 된다면은 바로 거대한 자본이 유입되는, 어, 그런 기회를 맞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는 저희가 수차례 앞서 뉴스를 통해서도 말씀드렸었습니다. 바로 이 거대한 자본은 기관 투자자들의 자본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 이 기관 투자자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어, 어느 정도 이 투자자 보호라든지 규제, 그런 제도들이 마련돼야 됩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닛케이 신문 아시아 보고서에 따르면은 자, 중국에서 여전히, 어, 채굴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그런, 어, 이슈가 있습니다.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가 자, 작년부터 거래소 폐쇄, ICO 금지, 그리고 올해 들어서는 채굴 전력까지 제한하는 그런 극단적인 조치를 취했었습니다. 자, 하지만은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렇게 채굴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전에 리플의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중국이 장악하고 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어, 이 마이닝 파워의 칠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중국 정부가 이렇게 겉으로는, 어, 상당히 강한 규제를, 어, 내비쳤지만은 실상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과연 어떤 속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마지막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 이더리움이 증권이냐 증권이 아니냐라는 그런 부분으로 상당히 논란을 일으켰었죠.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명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은 이번엔 리플이 증권이냐 증권이 아니냐라는 어, 그런 논란 속에 휩싸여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금융 그런 당국 기관들은 리플을 가지고 또 증권이냐 증권이 아니냐에 대해서 지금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어, 재무부 산하에 있는 금융범죄 단속반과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공식적으로 이 리플 코인을 판매할 수 있도록 자, 현재 그런 어, 제도가 마련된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은 만약에 리플이 허가받지 않는 증권으로 판명이 됐을 시에는 앞에 말씀드린 그런 어, 금융범죄 단속과의 그런 협약도 무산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향후 리플이 어, 실제 증권으로 판명될 것이냐 아니냐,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이상으로 어, 신코의 전략 리서치팀 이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